안녕하세요. 경호학 초단기 합격의 이노겸입니다. 자, 오늘은 우발상황 대응 방법인데, 우발상황 대응 방법이 나오면 경호작용론 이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끝나면 경호작용론 끝입니다. 그래서 경호학의 절반을 여러분 끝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이 경호작용론에서 전체 경호학 시험 문제의 절반이 나오기 때문에 사십 문제 중에 스무 문제 정도 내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끝내면은 여러분 뭐 오십 점 맞았다 봐야 되겠죠? 근데 가장 어렵고 난해한 분야가 이 분야이기 때문에 확실히 제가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우발상황 대응 방법, 여기서 한, 또 한두 문제, 두세 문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분야도 마무리 단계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끝내면은 여러분 이제 길고 긴 어떤 경호작용론 끝을 낼 수 있는 단계가 왔기 때문에 조금 더 힘을 내시고, 어, 제 영상 부족하지만, 어, 많이 시청해 주실 바랍니다. 자, 육십육 번 영상인데, 자, 우발 상황이란 도대체 무엇이냐? 뭐 책마다 다른데 뭐 돌발 상황으로 쓴 책, 위기 상황으로 쓴 책 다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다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 경호 임무 수행 중에 우연히 또는 계획적으로 예기치 않게 발생하는 각종 위해 상황을 우발 상황이라 부릅니다. 자, 여기 우연히 또는 계획적으로 돼 있죠. 자, 군중의 혼란한 상황, 이거 계획적으로 일어나는 경우 좀 드뭅니다. 거의 우연히 일어났죠. 예기치 못한 정전, 우연히 정전될 수도 있고 테러리스트들이 의도적으로 정전을 시킬, 시킬 수 있겠죠. 그러면 우연히가 될 수도 있고 계획적이 될 수 있습니다. 교통사고, 교통사고는 과실범이죠. 거의 우연히 하지만 계획적으로 교통사고를 낼 수도 있죠. 그럼 계획적인 겁니다. 폭발음이나 총성은 우연히보다는 거의 계획적이 더 많겠죠. 폭발물에 의한 공격, 총기에 의한 공격, 기타 뭐 몽둥이나 흉기에 의한 공격, 이런 것들은 우연히보다는 계획적이 더 많을 겁니다. 어쨌든 이러한 어떤 예기치 못한 상황들은 우연이든 계획적이든 경호원 입장에서 보면 또는 대상자 입장에서 보면 예기치 못한 겁니다. 그렇죠. 경호, 그래서 경호 임무 수행 중에 예기치 못하게 발생하는 각종 위해 상황을 우발 상황, 돌발 상황이라 부르고, 그것은 대상자에게 굉장한 위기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위기 상황이라 부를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위기 상황의 특징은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거 알아둬야 되겠죠. 여섯 가지 특징 정도 나와 있습니다. 첫째는 비예측성, 불확실성입니다. 사전 예측이 전혀 불가능하죠. 정전이 된다는 거 예상, 예상할 수 없습니다. 총기 공격 예상할 수 있지만 대상자가 안 갔겠죠. 불확실성, 비예측성입니다. 그 다음에 돌발성입니다. 언제 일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시간을 예측할 수가 없다. 장소도 예측할 수가 없다. 그렇죠? 그 다음에 중대성입니다. 이게 돌발 사태가 위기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극도의 혼란과 무질서가 야기되겠죠. 혼란과 무질서가 야기되는 중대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장성이 있는데 발생하면 즉시 현장에서 즉각적인 조치를 해야 됩니다.
경고하고, 그죠? 인지하고 경고하고, 어, 그 다음에 뭐 방어, 방어, 방어 및 대응을 하고 대피해야 되죠. 이 즉각적으로 해야 됩니다. 거의 뭐 몇십 초에서 일, 일, 이 분 안에 끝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간의 제약을 받죠. 이건 현장성과 시간 제약성은 거의 연관되어 있는 겁니다. 뭐 고뇌할 뭐 시간이 없습니다. 삼십 분, 사십 분 시간 안 주어집니다. 몇 초에서 몇십 초, 몇 분 안에 끝내야 됩니다. 시간 제약을 굉장히 받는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자기 보호 본능이 굉장히 강하게 작동합니다. 예를 들면 총성이 울렸다. 총성이 울리면 대부분의 사람들 바닥에 엎드리겠죠. 경호원도 엎드릴지도 모릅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은 엎드려도 경호원은 자세를 낮춰서 엎드리면 안 됩니다. 무릎을 굽혀서 대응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폭발음이나 총성, 총기가, 총기, 총성이 울리게 되면 자기 보호 본능이 작동하는데 경호원만은 자기 보호 본능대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대상자도 보호 본능대로 움직이겠죠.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도 칠십사 년도 광복절 행사 때 연단 뒤로, 방탄 연단 뒤로 숨었습니다. 근데 육영수 여사만은 숨지 않았어요. 아주 의연한 분이었어요. 그대로 있다가 총에 맞았죠. 자, 그래서 이 위기상황의 특징, 다음 중 경호 위기상황 또는 경호 돌발 상황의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자, 자기 보호 본능이 아니고 뭐 이타적, 이타적 성격이 있다. 그럼 틀린 거죠. 그렇습니다. 예측 가능하다. 틀린 겁니다. 현장성이 없다. 틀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위기상황의 개념, 우발상황의 개념과 우발상황, 위기상황의 특징은 무엇인가 한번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정말 중요한 거, 그렇죠? 위기상황 대응 기법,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시험이 많이 나옵니다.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